네, 안녕하십니까. 분양알리미 전부장입니다. 아, 저는 지금 운정 신도시에 나와 있고요. 여기 운정 신도시 이제 와동동입니다. 저 지금 이 고가 옆으로 밑으로 해서는 아, 이제 소리천이 잘 이제 산책로가 잘 정비가 돼 있어서 또 운정 호수공원까지 다 연결이 이제 돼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 도로 통해서 이제 서울 문산고속도로 어, 또 이제 이동이 가능한데, 아, 여기 이제 이 도로에서 처음 아, 접하는 단지 바로 이제 푸르지오 아, 이제 파크라인이 되겠고요. 아, 이 소리천 따라서 쭉 가시면 이제 이제 칠 단지 가람마을 칠 단지 보이고, 여기 이제 한강 듀플렉스 이제 지식산업센터 이제 보이고요. 아, 거기 이제 중간에 비어 있는 곳은 바로 이제 대학교 부지하고 이제 종합병원 부지로 해서 아, 이제 돼 있는 상황이고요. 아, 그 이제 저기 높이 아, 지금 치솟아 있는 지금 현재 공사하고 있는 아, 그것 이제 힐스테이트 더운정이고, 그 안에 아, 이제 스타필드 빌리지가 이제 조성이 됩니다. 아, 그래서 그 앞쪽으로 해서는 아니면 이제 와동동 이제 상권이 이제 자리 잡고 있는 아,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어, 관공서가 이제 와동동 쪽으로 이제 많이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주의 중심 또 운정이고, 또 운정의 중심이 아, 이제 와동동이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저 뒤쪽으로 또, 아, 이제 돔 형식으로 돼 있는 곳, 아, 경의중앙선 운정역 보이고요. 아, 그 뒤쪽으로 저기 위, 탄현, 아, 위브더 제니스, 아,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의중앙선은 또 이제 더블 역세권으로 해서 이천이십육 년에 서해선, 아, 또, 또 개통도, 아, 앞두고 있는, 아, 이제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 제가 여러 가지 이제 면을 다 따져봤을 때 영상도 많이 이제 찍어드리고 했었지만, 여기 이제 운정 푸르지오 파크라인은 아, 이제 형 이제 총 육백육십사 세대로 해서 아, 지금 여섯, 아, 여섯 개 동, 아, 다섯 개 동은 팔십사 타입, 한 개 동은 백칠 타입으로 해서 아, 지금 분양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운정 신도시에서 이제 유일하게 아, 이제, 이제 신축 단지, 아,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곳은 바로 여기, 아, 운정 푸르지오 파크라인밖에 없습니다. 이제 점점 이제 신축과 구축의 아, 차이가 이제 벌어지고 있는 아, 이제 그런 시점으로 봤을 때, 아, 지금 운정에 아, 이제 줍줍으로 또 청약통장도 쓰지 않고 아, 이제 아, 분양을 받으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바로 운정 푸르지오 파크라인이 되겠고요. 아, 운정 푸르지오 파크라인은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아, 이제 엄청나게 이제 탈바꿈할 아, 그런 상권을 아, 도보거리 오 분 거리로 해서 어, 지금 갖고 있는 아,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소리천 아, 따라서 또 운정 호수공원까지 연결되기 때문에 아, 또 공세권까지 이제 갖춰 있는 아, 상황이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서울 문산고속도로 오 분이면 이제 진입이 가능하고 첫 단지입니다. 그 다음에 아, 이제 경의중앙선 운정역 이제 더블 역세권으로도 어, 이제 또 격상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현재도 아, 이제 거의 모든 노선을 다 환승이 가능한 그런 노선이 아, 이제 경의중앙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통적으로도 어, 굉장히 아, 이제 훌륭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 거기다가 이제 학군도 아, 이제 도보 학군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아, 이런 이제 입지적으로도 가장 완벽한 아, 그런 아, 운정 푸르지오 어, 파크라인이 되겠고, 어, 그래서 시기적으로도 어, 이제 내년 아, 이제 시월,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입주 예정이기 때문에 아, 그때는 이제 또 금리나 이런 부분들도 어, 어느 정도 조금 안정되는 아, 이제 그렇게 예상이 되는 바이기 때문에 아, 여러 가지 면을 따져봤을 때 아, 지금이 이제 아, 운정에다 내 집을 마련해야 된다, 뭐, 뭐 투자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했을 때는 또 가장 탁월한 선택이 바로 여기 이제 운정 푸르지오 파크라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운정 푸르지오 파크라인은 아, 지금 현재 아, 이제 계약금 오 퍼센트만 있으시면 됩니다. 계약금 오 퍼센트로 해서 삼천만 원대로 이제 계약이 가능하시고요. 아, 거기에 이제 더해서 중도금 전액, 아, 무이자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또 오천만 원 상당의 풀옵션까지 이제 제공을 하고, 그다음에 스트레스 디에스알 미적용 단지로 해서 아, 주에 이제 잔금 대출도 아, 저 칠십 퍼센트 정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여러 가지 상황들을 다 따져 봤을 때 아, 굉장히 좋은 조건입니다. 거기다가 또 투자하시는 분들에 있어서는 또 주택수도 제외될 수 있는 아, 그런 상황까지 있기 때문에 아, 지금 아, 파격적인 이런 계약 조건으로 이제 분양하고 있을 때 아, 지금이 기회다 생각하시고 어, 저 이제 분양 알림이 전부장한테 아, 연락을 주셔서 이런 저 좋은 기회가 있으니까 한번 와서 상담 받아 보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이제 내년이 되면은 저기 스타필드 빌리지가 오픈을 하고 또 저기 또 더블 역세권도 되고 어, 이런 상황들, 그런 호재거리, 아, 여러 호재거리도 많으니까 여기가 이제 굉장히 별천지로 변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들을 아, 고려했을 때 아, 그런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단지, 저기 이제 랜드마크 건물, 어, 이제 힐스테이트 더운정에 아, 이제 그 후광을 받을 수 있는 아, 그런 유일한 단지가 바로 여기 이제 운정 푸르지오 파크라인이기 때문에요. 아, 빠르게 연락 주셔서 좋은 기회 선점해 가시기를 아, 바라겠습니다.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